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 코인외과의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 발표된 에프오엠씨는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예상대로 금리 인하로 마무리되었죠. 또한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이 시장에 작용되면서 새벽 동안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홀더분들에게 먼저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하락장 절대 아니죠. 그저 파동 안에서 크고 작은 조정일 뿐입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뭐 반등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홀더분들을 위해서 영상에서 엑스알피 흐름부터 짚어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일봉으로 먼저 보시면요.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사천 원 매물대 부근에서 당분간 횡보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아쉽게도 새벽에 조정이 나오면서 그대로 가격이 빠졌다가 지금 반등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신중히 지켜보는 게 안전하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리고 제가 엑스알피 최근 사천 원 부근의 매물대까지 잘 오르고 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사천 원 매물대 저항을 세게 받으면 삼천육백 원 부근까지 다시 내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사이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게시 날짜 보시면 바로 어제죠. 결국에 올라가든 내려가든 기준에 맞게만 움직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갑작스럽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 없어요. 이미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건강한 조정은 오히려 더욱 건강한 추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저점 깨지 않았으니까 계속적으로 이 추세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저점 삼천칠백 원 부근까지 떨어졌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는요, 무조건 추가로 매수하고 물량 모으면 돼요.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시겠죠? 아직 엑스알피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 이 구간에서 담아두셔야 해요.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김원장의 정보방 수술실에서 계속적으로 실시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내용을 계속적으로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구독 한 번씩 무조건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제가 알려드린 매수 기준엔 당장에 속하진 않고 있어요. 이미 좀 올라와 줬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차분하게 관망해주세요. 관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홀더분들에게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게, 시장은 결국 기회를 주는 타이밍이 무조건 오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조급하게 생각하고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냉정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삼천육백 원 매물대 이탈하거나 또는 시월 이십일 저점을 이탈한 것도 아니고 매도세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장대 음봉이 나온 것도 아니에요. 충분히 납득 가능한 기울기로 빠졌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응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따라서 현재 채널 중단부 지지 여부 파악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 이어갈 거니까요. 홀더분들도 지금의 제 관점 꼭 기억해 주시고 기준대로 차분하게 잘 따라오시면 되세요. 뿐만 아니라 아직 저희에게는 기회의 연말 사이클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연말 안에 무조건 사천사백 원 매물대를 넘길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하락을 바라보는 건 좋지 않습니다. 주봉으로 마무리 짓자면요, 결국에는 작년 말에 들어온 이 물량, 이 십일월에 대량 매집된 이 물량들 소화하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오천 원 이상은 가야 됩니다.
이 물량을 소화하려면 이런 상승 파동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는 가격대가 첫 번째로는 오천 원, 그리고 뭐 칠천 원, 그리고 만 원까지도 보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최대한 비싼 가격에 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홀더분들도 저 김원장과 함께 엑스알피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셔서 성공적인 장기 투자로 시장 졸업까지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영상에서는 제가 드리는 정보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홀더분들도 다른 현업이 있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차트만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김원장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수술실 꼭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확한 대응 기준들 참고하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구간 무조건 매집해야 되는 구간. 지금은 관망하기 괜찮다. 왜? 조정 받고 다시 반등 나와주고 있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